안녕하세요. 필름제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거 기억하시나요? 슬로건입니다. 슬로건을 보면서 그때의 콘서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아미와의 만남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슬로건을 가지고 다 올려줬었죠. 이게 가장 먼저 올라왔던 슬로건. 우리 평생 같이 걸어가자. 이것은 레드불렛의 첫 번째 콘서트 2014년 10월 17일. 가장 기억하고 이거 볼 때마다 모두 눈물 짓기 했던 슬로건이 바로 우리 함께라면 사막도 바다가 돼. 2017년 12월 10날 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그 시기에 아미와 방탄의 마음을 다독거려줬던 우리 함께라면 사막도 바다가 돼. 이 많은 슬로건 중에 제가 가지고 있는 슬로건을, 첫 번째 슬로건은 바로 2018년 8월 25일 BTS World Tour Love Yourself 잠실 주 경기장의 첫 번째 콘서트. 믿을 수 있었어 너희였기에, 이길 수 있었어 함께였기에. 가장 처음으로 갔었던 콘서트입니다. 이 슬로건은 입장할 때 모든 아미한테 주는 슬로건입니다. 이거를 드는 타임은 본 공연이 다 끝나고 앵콜이 준비되고 있는 그 시기에 전광판에 아미 타임이 이렇게 딱 뜨거든요. 그때 서프라이즈 이벤트로 모두 슬로건을 드는 타임입니다. 이건 방탄한테 주는 아미의 선물이죠. 콘서트가 딱 시작하기도 전에 트위터에 떠돌고 그랬던 걸로 <laughs> 기억이 나요. 그 다음 두 번째 슬로건은 2019년 1월 12일 일본의 나고야 콘서트입니다. 사막 때도 바다로 채워져 있는 때도 아미는 계속 곁에 있을게. 일본의 첫 콘서트입니다. 좋긴 좋았는데 정말 아쉬웠던 거는 방탄의 모든 노래가 다 일본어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분명히 BTS 콘서트를 갔는데 외국 가수 공연을 <laughs> 보는 듯한 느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던 콘서트였습니다. 자, 세 번째 콘서트는 2019년 3월 23일과 3월 24일 바로 홍콩입니다. 2017년 Mic Drop 무대가 있었던 그 장소에서 했던 BTS 홍콩 콘서트입니다. 처음으로 성공해서 갔었던 콘서트가 바로 이 홍콩 콘서트입니다. 방탄이 있는 곳에 반드시 희망이 있네. 방탄과 함께 있을 땐 우리 이미 낙원에. 그러니까 세 번째 날에 콘서트를 가고 갔는데 너무 아쉬운 거예요. 마지막 날 콘서트 티켓을 또 구매를 합니다. 좀 무리한 듯한 느낌이 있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잘 보고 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Pick Yourself 서울의 3일. 저는 이날을 잊을 수 없는 게 이 콘서트를 제가 직접 다 티켓팅에 성공을 해서 그것도 1인 2매에서 총 6장을 다 성공을 한 거예요. 비록 3층 꼭대기이긴 했지만 <laughs> 잊을 수 없는 날 중에 하나였어요. 첫날 우리가 같이였기에 우리의 가치가 빛나. 서로의 손을 놓지 말자. 우린 서로의 의지니까. 그리고 마지막 너를 이루는 모든 언어는 이미 낙원에. 마지막 날. 아마 이날 왜 이렇게 눈물이 나던지. <laughs> 역시나 멤버들도 참 많이 울었었죠. 10월 26일, 27일, 그리고 29일 서울에서의 3일간의 콘서트 Speak Yourself Final 서울. 마지막 제가 다녀온 콘서트는 바로 Yet to Come in 부산 2022년 10월 15일. 변화는 많았지만 변함은 없는 우리. 다시 만나 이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laughs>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미와 BTS가 이뤄낸 멋진 공연. 많은 기억들이 떠오르죠. 하지만 좋은 것만 기억하고 있으려고요. 2023년 어거스트 D의 콘서트. 영혼은 믿지 않아 우린 널 믿을 뿐이야. 슈가의 콘서트 슬로건입니다. 그 공연장에서 보냈었던 그 모든 시간들이 생각납니다. 이제 4개월 남았습니다. 4개월 뒤에 돌아오면 다시 콘서트가 열리겠죠? 콘서트도 보고 싶고 우리의 아미타임. 아마 첫 번째 콘서트는 어떻게든지 꼭 가야 돼요. 저도 가고 이걸 보시는 아미님도 꼭 가실 겁니다. 부디 행운의 부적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 만들어질 콘서트에 관한 추억, 그 모든 것들을 꼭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